네, 반갑습니다. 땡용입니다. 패스오브엑자일 투 영 점 이 점 영 패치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죠. 그리고 헌트리스가 출시된다는 얘기에 다들 빵댕이가 들썩들썩하죠. 그리고 뭐로 스타터 해야 좀 편하게 할 수 있노 고민이 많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난이도 하부터 상까지 준비했고 여러 build들보다 직업별 대표적인 스타터 build 그리고 엔드 build들 한두 개씩 준비했으니까 보시고 어? 이 좀 괜찮네 하는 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난이도 하입니다. 난이도 하는 아마 다들 이거 아이가 하셨을 겁니다. 바로 위치입니다. 위치는 쫄따구들을 끌고 다니면서 좁혀버리기 때문에 다른 직업들보다 훨씬 편합니다. 스타터는 발굴이랑 뼈스킬 build로 시작해서 경로의 유령을 사용하는 해골바가지 build로 넘어갑니다. 정수 흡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소환수 쪽이 좀 편하겠죠? 두 가지 전직 중 인퍼널리스트는 방어기원 무한 해성 build, 블러드메이지는 사술 폭발과 시체 폭발이 가장 대중적인 엔드 build입니다. 제가 한 해성 build나 번차 build도 있지만 이건 대중적인 build가 아니라서 뺐습니다. 다음으로는 중하 난이도입니다. 중하는 소서리스와 레인저입니다. 아무래도 근거리보다는 치사히도 멀리서 때리는 게 짱이죠. 먼저 소서리스는 스타터는 전기불꽃이나 서리폭발 build를 쓰는 build로 시작하고 두 가지 전직 중 스톰위버를 하든 타임스토프를 하든 상관없이 전기불꽃, 번개 차원 이동 등 여러가지 엔드 build들이 있습니다. 주문 쪽으로 할 수 있는 build가 아주 아주 많은 직업입니다. 또 다른 중하 난이도의 레인저입니다. 레인저가 왜 중하임? 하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초반에는 조금 힘들지만 이십팔 레벨 이후 가스 화살을 배우게 되면 거의 낭만 잃은 곽철용이 되기 때문에 중하 난이도로 넣었습니다. 스타터는 번개화살과 피뢰침을 사용하는 build와 방금 말씀드렸던 가스화살 build가 있습니다. 두 가지 전직 중 데드아이는 번개화살과 피뢰침을 사용하는 build로 많이 하고 패스파인더는 취향을 좀 타지만 중독 build가 있습니다. 이것도 좀 괜찮아요. 다음으로는 중난이도 머서너리입니다. 머서너리 스타터는 석궁 평타입니다. 농담이고 석궁을 버리는 게 제일 좋지만 그래도 가스유탄이 아직 살아있어서 스타터로 가스유탄을 추천드립니다. 두 가지 전직 중 잼링은 모든 build가 가능한데 stacking build가 가장 대표적인 build입니다. 위치헌터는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중상 난이도 우리의 워붕이 워리어입니다. 지금 워리어는 speedrun에서 일 등을 해서 가장 핫하죠. 그래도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좀 난이도가 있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중상 난이도에 넣었고요. 워리어는 낭만의 밀디 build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스타터로는 방어구를 파괴하고 뼈박살이나 산산조각, 지진, 충격파 토템, 몰려오는 강타를 쓰는 build가 있습니다. 뭐 많이 쓰죠? 그래서 좀 어렵습니다. 두 가지 전직 중 타이탄은 쇄도와 신들의 망치 그리고 산산조각을 사용하고 점화나 얼음의 전령을 추가 메커니즘을 사용하는 build가 있습니다. 워브링어는 토템 build가 있는데 토템 종류가 많다 보니 관심 있는 토템 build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build는 충격파 토템입니다.
자, 대망의 난이도 상 몽크입니다. 몽크는 제가 잠깐 키웠을 때도 그랬었고 힘들다는 내용이 가장 많아서 난이도 상으로 넣었습니다. 초반에는 떨어지는 천둥으로 액트를 밀다가 후반에는 폭풍의 질풍과 충전 지팡이로 빌드를 바꿔주면 좀 낫습니다. 두 가지 전직 중 인보커는 호화 장갑을 쓰는 stat stacking build, 차율라는 짓발 빌드가 그나마 쓸 수 있다 생각하는데 아마 다음 패치 때 짓발이 너프돼서 이것도 댓글로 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요. 위치헌터랑 차율라는 너무 애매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스타터 빌드 난이도 설명이었고 추천하는 스타터도 있어야겠죠? 제 개인적인 추천은 위치입니다. 제가 위치로 시작한 것도 있었고 페오액은 액트를 빨리 미는 거랑 재화를 빨리 많이 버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액트도 빨리 밀고 일 딥으로 매찬 세팅이 가능한 블러드 메이지를 추천드립니다. 매찬 세팅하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태그를 들어가 보시면 나와 있으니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치가 원했던 직업이 아니더라도 블러드 메이지로 재화를 모으고 원했던 직업을 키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린 거죠. 만약 막 시간이 남아도나 하나 키울 시간도 빡시다 하시면 머서너리나 몽크를 추천드립니다. 초반에 좀 힘들지 몰라도 몽크와 머서너리의 전직인 잼링과 인보커가 극고점 세팅과 할 수 있는 빌드가 가장 많은 직업이라 추천드립니다. 경로의 유령과 혜성을 사용하는 빌드와 차율라의 손, 흑포랄 등 여러 빌드들이 있지만 너프당할 가능성도 높은 빌드들도 있고 간단하게 대표 빌드들을 소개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직업 추천은 이 정도로 하고 신상 아이템 중에 어? 요거 괜찮은데? 하는 거 추천드리면 좋겠죠? 아마 다들 생각하셨을 겁니다. 이 뚝배기, 이게 갑옷을 못 끼지만 패시브 노드인 거인의 피처럼 양손 무기를 한 손에 하나씩 쌍수로 가능하게 해주는 노드를 옵션으로 챙길 수 있는 뚝배기입니다. 여기에 새로 생기는 둔기를 양손에 껴서 성소 버프를 십 초마다 두 개씩 얻게 된다면 요거 물건일 겁니다. 이 둔기에 물리피해, 마나재생, 모든 원소저항 등 좋은 옵션이 많아서 갑옷이 없어도 나름 사용할 만할 것 같고 무조건 이 메커니즘을 사용한 빌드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겨울의 추위, 이거 보자마자 어? 동결을 걸고 한파로 때리면 단검이라 한파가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된다면 이것도 물건입니다. 왜냐면은 한파가 데미지가 좋아요. 초반에는 동결 지시장 같은 skill gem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two button이라도 액트 미는데 편해진다면 안 쓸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겨울의 추위 이 아이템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푸른 혀 절단도입니다. 처치한 적 하나당 마나 삼 상실이 있지만 처치 시 마나 옵션 같은 걸 챙겨 놓는다면 일디 말디 상관없겠죠. 그리고 낮은 마나 상태가 아닐 때 공격 피해가 백 퍼센트나 증가하기 때문에 초반에 아주 쏠쏠한 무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춤추는 수도승도 있는데 근접 명중으로 죽이면 광란 처치로 인지해서 광란 스택이 쌓인다는 건지 이 부분이 확실치가 않아서 아직 보류 중입니다. 광란 수급 방법만 정확하게 파악된다면 괜찮은 코어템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들이고 아마 저는 헌트리스로 스타터를 할 것 같은데 혹시나 이 직업으로 스타터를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직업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고 혹시나 진짜 많은 댓글들이 달린다면 그 직업으로 뭐 해야지 뭐. <laughs> 아무튼 사월 오일까지 체력 비축해놨다가 빡시게 달려보자고요. 아, 그리고 길드를 이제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 길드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사월 오일날 라이브 방송 때 찾아오셔가지고 말씀해 주시면은 길드 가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잉!